안녕하세요, 유은브루입니다. 오늘 주인공이 떡하니 나와있죠, 지금. 밀웜. 오늘 주인공은 얘인데 사실 얘는 개죠. 그 거저리? 갈색 거저리인가? 아, 갈색 거저리 맞네. 갈색 거저리. 아직 어른 된 지 얼마 안 됐어요, 지금. 번데기도 있고 지금. 왜 가져왔냐? 성장기 좀 보여줄게요. 일단 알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고, 그 다음이 밀웜, 다음이 번데기. 번데기가 요것도 있고, 저희 집은 요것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어른이 되면 요게 됩니다. 요게 두 개 있는데 좀 불량적인 생김새더라고요. 한 마리는 너무 좀 날개가 이상하게 나왔고 다리도 좀 그래서 안 나온 거예요. 자, 그리고 또 얘가 날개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어요. 딱정벌레만 그냥 날개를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 있어요. 그냥 원래 없는 것도 있습니다. 사실 있는 것도 있고요. 있는 게 좀 더 많죠. 자, 이러고 기다리다 보면 날개를 피는데, 펴라! 얘네들은 안 펴요. 아, 언제 펴? 진짜. 잠깐 쉬어. 잠깐 회복. 어? 봤어요?
네.
봤나요?
네.
네, 그러면 날개를 피는 게 나왔습니다. 뭐 우연으로 얘만 유전적으로 바로 나온 게 아니냐. 진짜로 원래 있는 거예요. 사슴벌레 나는 거, 아니 어떻게 막 참나무 숲에서 얼마나 먼 데를 갈 수 있겠어요. 그랑 똑같은 거죠. 걔네들도 날개가 있잖아요. 어쨌든 거저리는 날개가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얘는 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. 왜 얘는 밀웜이라고 하면서 왜 얘는 왜 거저리라 하는 걸까요? 아는 분은 꼭 말해주세요. 댓글로요. 네, 이 정도면 설명이 끝났습니다. 다음에 또 영상을 찍어볼게요. 안녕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